이거 엄마래.
방학 마지막 날 대성 통곡했던 아들과 엄마를 유튜브에서 봤다는 딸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새로운 스타일이네. 아들.
엄마, 이모 핸드폰에서 인터넷에다 엄마 검색했다고 해가지고 엄마 사진 보고서 이거 유튜브에 있어가지고 이거 엄마, 엄마.
응. 그거 봤어?
응.
우리 아들 뭐야? 어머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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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할까?
응.
어? 그게 좋겠어? 아, 귀여워. 천천히 둘러봐.
1,000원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곳 다이소에 왔습니다.
<laughs>
하나만 더 샀어.
골라. 마음에 들어?
응.
공차 맛을 알아버린 딸이 시작부터 공차 사달라는데 사달라는 거 안 사주고 보내면 그게 그렇게 마음에 걸려서 이번 방학에는 아이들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려고 마음 먹었고요. 딸 혼자서 다 먹을 수 없는 양이라서 제가 적극적으로 도와줬고요. 절대 맛있어 보여서 뺏어 먹은 거 맞아요. 집에 오는 길에 차에서 잠든 아들인데요. 저에게 푹 안겨 있는 모습 너무 예쁘죠?
아들 밥 줄까? 배 안 고파? 희한하네.
집 도착하니까 바로 장난감 조립해달라네요. 조카는 방학이지만 학원을 가야 한다고 해서 아이들 만난 첫날은 셋이 오붓하게 보냈고요. 그래도 집에 있기보다 가까운 곳이라도 다녀올까 하고 딸에게 나가자고 했더니 싫다면서 울상이 된 거죠. 아이들과의 추억을 만들고 싶은 저의 마음과 그냥 엄마랑 집에서 놀고 싶은 딸, 네, 당연히 딸이 이겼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죠. 암요. 그리고 딸이 유튜브에서 저를 봤단 얘기를 잠시 드리자면요. 제 이름을 내 인연에 검색하면 나오는 걸 아는 딸은 우리 엄마 연예인이라면서 아이들 돌봐주는 돌봄 이모님께 제 이름을 알려줬나 봐요. 유튜브에 검색하면 과거 영상들 몇 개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몇 년 전에 피트니스 대회 인터뷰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엄마냐고 하면서 엄마 젊을 때 모습 보니까 신기하다고 말하네요. 유아용 네일아트 재료를 가져왔더라고요.
자, 우리 아들, 우리 일어나서 화장실 가서 후다닥 씻고 오면 좋을 것 같아. 여기 지금
나 지난 말씀을 해봐.
슬라임 만지고 싶어? 요거만 닦고 오자. 알았지? 네, 우리.
엄마, 우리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사람들 왜 저만 왜 봐요? 아이.
빠빠빠빠빠빠빠빠.
슬라임 놀이는 하루 종일 하라고 해도 할 수 있는 만큼 너무 좋아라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결국 치우는 건 제 몫이죠. 제가 아이들과 함께 동거할 때도 육아와 청소는 당연히 내가 하는 거라 생각하고 아이들이 어지른 것들 치웠었는데요. 이제는 이 작은 것조차도 저에게는 너무 소중한 시간이에요.
엄마 이거 봐봐.
귀여워.
저는 아이들의 이동식 물침대입니다. 아들은 아마도 저의 심장 소리가 들리지 않을까 싶어요.
안 먹어?
이번에 새로 나온 OES 피스타치오는 아들 입맛은 아니었나 봐요. 덕분에 제가 다 먹어줬고요. 아이와 교감하기는 신체 접촉만큼 좋은 게 없죠. 딸도 제가 해주는 마사지가 기분이 좋은지 면접 교섭마다 해달라고 하네요.
4, 2, 1, 6, 소리를 다 내가지고.
얼마 전에 코스트코 다녀왔거든요. 히모카와 우동 신상이 나와서 구매해봤고요. 관련 영상은 엄강 채널 확인해주세요.
변신! 언제까지?
빨리 빨리
저기요!
우리가 너무 힘들어요.
얘는 어머!
우리가 여기서 계속 살아.
운동하는 것 같아. 귀여워.
일단 하나씩 갖고 있어. 상어세요, 상어?
잡았다!
식판이 너무 허술한 것 같아서 뭐 해줄까 물어봐도 우동과 짜장만 있으면 된다고 하길래 저녁은 간단히 먹였고요.
그냥 다 가져와 버릴까?
떼떼떼 떼떼떼
1 더하기 1은 귀요미.
찍어 먹어.
저도 짜장밥 한 그릇 때렸습니다.
이거 엄마래.
딸이 그려준 전데요. 윙크에 귀걸이까지 하는 디테일 매력 넘치죠?
이거.
고마워, 딸. 어여여.
우유빙수 도전합니다. 지난번 면접 교섭일에 빙수 먹고 남겨놨던 설빙 연유가 있어서 우유 넣고 연유 넣고 얼릴 거예요.
누가 이렇게 신발 정리해놨어? 내가. 아들이 했어? 우와.
김이 새! 대박! 오랜만이지, 엄마 집. 그치?
엄마 집에.
응. 요것도 다 운동기구야. 운동기구. 운동기구. 이것도 우리 딸이 예쁘게 만든.
엄마, 그 초록 색깔 끈 있었잖아. 끈! 기다란 그 끈 있었잖아.
너 그거 기억나?
TV도 있었고.
맞아. 엄마가 그때도 영상 만들어주고.
그때 TV에 뭐가 있었는지 알아.
뭐.
핑크퐁.
핑크퐁?
<laughs> 랄랄랄랄.
랄라. 귀여워.
사랑해.
엄마도 사랑해. 우리 딸도 사랑해. 뿅. 얘 귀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laughs> 살아났네. 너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잖아.
이제는 쿠로미 좋고 시나모롤 마이멜로디 포차코 폼폼푸린 헬로키티.
다 좋단 얘기야 지금? Good night 하고 우리 내일 아침에.
Good night! Good night!
아, 고마워.
Good night!
얘 왜 이렇게 목이 꺾였어? 누구야? 나 눈 감고 손 들어.
내가 안 하는데.
그럼 제 스스로 그냥 이렇게 짜부된. 어머머! 구멍이? 어? 어머머!
그동안 고마웠어. 잘 가. 범인 찾았습니다. 딸의 냉면 사랑은 대단한데요. 특히 맵다고 해서 보내주신 물냉면이 아이들 입맛에도 찰떡인지 너무 잘 먹더라고요. 조카와 딸은 그릇 빼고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 엄마 다칠 것 같아.
다칠 것 같아? 이게 1층이니까 가능한 거야. 터졌다! 응. 응.
딸은 메로나를 좋아해서 메로나 빙수, 조카는 민트초코 빙수, 아들은 조스바 빙수 만들었고요.
물론 하기 잘했어.
맛이 어떻습니까?
그냥
파인애플과 수박바 젤리로 토핑합니다. 다섯 근에, 반 섞은에, 안 섞은에.
되게 맛있다. 메로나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맛이 어떻습니까? 눈이 돌아가는 맛입니까? <laughs>
걸렸어.
너무 추워서 얼었어.
엄마 나 도닥도닥 해봐.
토닥토닥 녹았다.
나.
네, 모두가 예상했던 아름다운 결말입니다. 딸이 조금 있다가 먹겠다고 하다가 다 녹았고 그 옆을 지나가다가 엎었죠 뭐. 지난번에 슬라임 범벅을 만든 거에 비하면 이건 일도 아니에요. 둘째 날은 잠시 외출하기로 해서 딸 머리 예쁘게 고데기로 말아주고 있는데요. 딸한테 이거 해주려고 저 고데기 샀잖아요. 어때요? 잘 말렸죠? 아들아, 엄마 소둥이를 소둥이 해줄래? 아들은 확실히 몸으로 노는 걸 좋아하고요. 원래 가려던 곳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입장이 안 된다고 하길래 급하게 근처 커피숍 왔고요. 용인에 위치한 아담한 사이즈의 미국 스타일 카페였고요. 도넛을 판매하는 곳인데 카페는 작지만 미국 감성 느낄 수 있게 곳곳에 소품들도 잘 배치되어 있었어요. 엄마와 저는 플랫 화이트, 애들은 수박 주스, 그리고 도넛 2개와 영수증 리뷰로 요거트 선물 받았어요.
너희들 나눠 먹으라고 엄마 수박 주스 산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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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작은 카페치고 감성 훌륭했지만 도너츠는 아주 맛있다 할 정도는 아니었어서 조금 남겼고요.
귀여워.
꾸미고 화장하는데 관심이 많은 딸입니다. 엄마 화장 도와주겠다고 하네요. 지금 이 순간이 제가 가장 행복한 순간입니다. 두 아이들과 함께 맛있는 디저트로 당 충전하면서 수다 떠는 순간이요. 아이들 방학 동안 저는 총 4일을 함께 했는데요. 4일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짧았나 싶네요. 저에게 이번 방학은 한여름밤의 꿈 같았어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원래 가려고 했던 곳을 다시 한번 가보자 했거든요. 지금도 사람이 많아서 입장 안 된다고 하면 진짜 집으로 가자 생각하고 다시 가봤어요.
아, 이뻐라! 진짜 예쁘다.
요즘 용인에서 가장 핫한 아리랑도원 다녀왔어요. 저희는 늦은 오후에 입장했고요. 고풍스러운 한국의 미를 표현하는 카페를 많이 다녀봤지만 이곳은 조금은 더 특별했는데요. 외부는 그냥 평범한 카페 느낌이 들었고 실내로 들어가서 구경하다 보니까 타임머신 타고 조선시대로 온 듯한 착각이 아주 잠시 들었던 곳이고요. 문제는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신상 카페고 방문 고객은 많아서 그런지 빵이 많이 비었더라고요. 카페 중앙에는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지만 카메라 프레임에 담기는 다소 컸고요. 아리랑 도원의 심벌인 1월 오봉도가 한국의 미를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줬어요. 2층에서 내려다본 모습은 이렇고요. 애견 카페 동반 가능이기 때문에 야외도 마련되어 있었지만 폭염이라서 여기는 잠시도 머물기 힘들었네요. 선선한 날씨였다면 아마도 아이들이 야외에서도 많이 놀았을 것 같아요. 꽃이 꽃을 보고 있는 내돈내산으로 다녀온 아리랑 도원의 시그니처 메뉴는 만수무강 라떼이고요. 라떼와 삼의 만남이 오묘하게 맛있더라고요. 단호박 식혜도 인기 메뉴니까 방문하시는 분들 드셔보시고요. 아메리카노는 6,000원, 만수무강 라떼는 8,500원이었어요. 저희는 이미 후식을 먹고 와서 빵은 간단히 한 개씩만 구매했고요. 보성 녹차 주악은 인기 메뉴라고 하네요. 주문 내역입니다. 각자 한 개씩 빵 주문했고요.
가자!
창가 쪽에 자리 잡을 수 있었고요. 여기는 옛날 할머니 집에 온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애들만 찍은 것 같아서 저도 한 샷 해봤고요. 사진 찍어달라고 자리 잡고 앉아서 언제 찍어줄 거냐고 하네요.
아리랑도원의 시그니처 메뉴 만수무강 라떼예요. 고소하고 풍미로운 크림과 뿌리삼의 아름다운 만남인데요. 손에 꼽힐 정도로 특색 있으면서 맛있었던 매력 넘쳤던 라떼였고요. 방금 전까지도 아이들은 그냥 집으로 가자고 했었는데요. 또 언제 그런 말 했냐는 듯이 셋이 신나게 돌아다니고 있고요.
우와, 여기는 찜통이구나.
밖은 마치 가마솥에 들어간 기분이었네요. 딸이 아빠가 사준 새 신발 자랑했는데 아쉽게도 양쪽 다 살이 쓸렸더라고요. 일단 응급처치로 대일밴드 붙여줬고요.
귀여워.
귀엽다니까 더 시크한 표정 짓는 너 진짜 사랑스럽다. 주말 피크 시간이 살짝 지나니까 조금은 한가해진 것 같아요.
사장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얼른 나오세요.
아, 싫어요.
경찰 부를까요?
안 돼요.
그럼 뭐 불러야 됩니까?
아니, 아마 좋아해야 돼요.
사장님 얼른 일어나세요.
싫어요.
혹시 뭐 우유 드시고 취하셨나요?
아니에요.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무엇인가요?
오늘도 아침은 이불 빵을 물고 똑같이 하루. 오늘도 아침은 빵을 물고요. 엄마가 왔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지금 아리랑 도원에 집에 가자고 하는 저희 아들의 의견을 적극 수용하여 이제는 곧 집으로 귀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동의하십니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맴맴맴맴맴.
아파.
어디가 아팠어? 누나 부딪혔어? 업어달라고 다리 아픈 거였어? 너 엄마랑 부딪혔어? 응?
울을 일은 아니었는데요. 제가 아들만 안아주니까 딸이 서운해서 울었다고 하네요. 저는 아들, 딸 공평하게 안아준다고 생각했지만 그건 제 생각이고 딸이 생각했을 때 동생을 더 많이 안아주는 것 같다고 생각하면 그게 맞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가장 먼저 딸의 말을 들어주고 저의 행동을 인정하고 딸의 마음을 다독여주고 손가락 약속하면서 마무리를 하는 편이에요. 두 딸들이 물냉면이 너무 맛있었다고 또 달라고 하는 거죠. 맵다고 냉면 육수가 없어서 급하게 마트에서 시판용 육수 사왔어요. 아이들은 거짓말을 못하죠. 어제 먹었던 냉면이 훨씬 맛있었다고 하네요. 그래도 아쉬운 대로 지금 냉면도 맛있게 먹어줬고요. 아들은 또 냉면은 자기 취향 아니라고 하네요. 아들이 졸린지 안아달라고 해서 흔쾌히 안아줬는데 진짜 가만 보니까 제가 아들을 더 많이 안고 있는 것 같네요.
이거 어떡하면 좋아? 상남자 여며 단디 여며.
안녕 안녕. 엄마 오늘 그 만든 그 쇼츠야.
Good morning. 덥지? 엄마 차 빼고 타요.
신나게 할머니 집 가려고 차를 탔는데요. 핸들이 안 돌아가더라고요. 바로 현대해상에 전화해서 기사님 오셨고요. 아이들은 땀 뻘뻘 흘리면서 집까지 걸어가고 있어요. 너무 힘들어해서 중간에 시원한 주스 한 잔 사줬네요. 어른도 힘든데 아이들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누나처럼 시원한 옷.
에어컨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고요. 애들은 벌써 밥 먹고 저는 가족들과 간단히 계란국에 냉털 볶음밥 먹었어요.
다리 아파서.
수원시청 근처에서 물놀이 하더라고요. 더워서 지친 아들은 시작부터 안아달라고 하네요. 총 3개의 풀장이 세팅되었고요. 그 옆에서는 벌룬쇼, 마술쇼, 버블쇼 등 다양한 행사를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엄마와 맥주 한 캔 나눠 마셨어요. 차는 주말 지나고 찾아왔는데요. 연식이 오래돼서 손볼 것이 많네요. 이제는 수리비가 차값을 뛰어넘으려고 하네요. 오빠가 차를 바꿔야 하나 고민하더라고요. 주위에 중고차나 새차 관계자분 계시면 메일이나 댓글 주세요.
엄마, 나도.
15분간 휴식이야. 내려놔. 아이고, 우리 딸 잘 먹네.
마술사님도 많이 더워 보여요. 우리 집 상전, 어디 가도 상전. 애들은 물 만난 고기처럼 너무 잘 놀더라고요. 네, 여기는 잘 쉬고 있고요.
우리 공주는 뭐 할 거야?
강아지. 나 노란색 맘마네.
원하는 모양을 이야기하면 만들어 주시는데 제 아이들은 강아지, 조카는 칼을 선택했네요. 아들한테 들어가라고 했는데 안 들어간다고 하더니 이제는 들어가겠다고 해서 들어가더니 너무 재밌다고 놀더니 갑자기
우리 나가서 주먹밥 먹을까? 나가자. 어떠십니까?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재밌어요.
오길 잘했어요?
네.
배고픔을 못 참는 아들은 맛있는 밥으로 배를 채웠고요. 신나게 먹더니 이제는 졸리다고 결국 잠들었어요. 아들 자는 동안 저는 다시 딸에게 갑니다. 저희 아이들은 물놀이 하느라 버블쇼 하는 줄도 모르고 있네요. 옆에서 떠들거나 말거나 꿀잠 자고 있는 아들이고요. 저희는 점심쯤 도착했고요. 물놀이장 마감이 6시였는데요. 두 여아들은 마감까지 알차게 놀았고요. 늦게까지 했다면 더 놀았을 거예요. 이제 집에 갑니다.
아구 이뻐라. 아구 이뻐라.
저녁 메뉴는 파스타 주문 들어왔어요.
저
어른들은 쫄면,
먹어봐.
엄마 여기도 됐다.
소세지 있어?
엄마 이거 봐봐.
토마토인데.
엄마.
응.
노브랜드 에그면으로 만들어서 고소하고요. 오랜만에 쫄면입니다. 아들은 밥 다 먹고 저한테 왔어요. 아이들이 안아달라고 할 때, 업어달라고 할 때 최대한 많이 해주려고요. 딸이 남긴 파스타 처리 완료했고요. 낮에 받은 요거트 통으로 예쁜 조명 만들었네요. 여름에는 시원한 대청마루에서 수박 먹으면서 더위를 식혔겠지만 2024년에는 시원한 에어컨 아래에서 올림픽을 보면서 가족과 함께 TV를 보는 게 행복이죠. 저 기습 뽀뽀당했어요.
준결승 진출.
아파.
어디가 아파?
쭈빼기. 엄마 그 반지는?
반지?
저와 딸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딸이 제 가슴 위를 차지했고요. 딸이 매니큐어 사달라고 노래를 불러서 쿠팡으로 주문했어요. 전날 파스타에 이어 아침은 피자네요.
이거 안 넣으면 피자 맛이 안 나.
코스트코 호밀빵, 생 모짜렐라 치즈, 스트링 치즈 조합으로 구성되었고요. F에 들어갑니다. 제 도움 없이도 3명 다 잘 만들었네요. 아들의 수영복도 쿠팡에서 주문했어요. 아들이 보자마자 스파이더맨이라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진작 사줄걸.
스파이더맨.
뭘.
응?
아들 손가락은 또 얼마나 예쁘게요. 저희는 방학 마지막 날에도 전날 갔던 수원시청 근처 물놀이장을 또 갑니다. 친조카의 친구들이 오기로 했는데 다들 못 온다고 연락이 와서 아이들이 다소 실망했어요. 아들은 언제 들어가냐고 기다리고 있고요.
<gasps> 우리 아들!
재밌겠다.
여기 봐봐! 아들! 아, 귀여워! 엄마 안녕!
점심 전에 도착했는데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이네요.
아지 아지 아지도. 야. 짜자자.
20분 놀았나? 이제 안 논다네요. 밥솥으로 계란 삶아왔고요. 쫀득해서 진짜 맛있어요. 못 올 것 같다는 친구들이 다 왔네요. 쉬는 시간에 간단히 요기하고 있고요. 아들은 자두 슬러시가 맛있는지 엄청 잘 먹네요. 아, 원래 잘 먹었지? 이런 거 보면 아들한테 요리해주고 싶어요? 안 해주고 싶어요? 치킨 사달라는 딸과 조카의 요청으로 BHC에서 순살로 후라이드와 골드킹 한 마리씩 주문했어요. 다들 골드킹 처음 드셨는지 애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맛있다고 극찬하셨어요. 제가 만든 건 아니지만 메뉴 선택 탁월했던 저를 셀프 칭찬합니다. 잘했어.
아들, 아들, 아들. 많이 먹어.
원래 오기로 했던 친구들 외에 다른 친구도 와서 아이들이 더 좋아하네요. 누나들이 그러거나 말거나 아들은 졸려서 잠들었고요.
언니가 배워요. 알려주려고 하고.
아, 진짜?
다른 마술사님이 오셨어요. 많이 더워 보여요.
여기, 여기, 여기!
미안해. 엄마가 더 오두방정 했어야 했나봐. 마무리는 역시나 버블쇼였고요. 6시까지 놀면 좋겠지만 아이들 씻기고 저녁 먹이고 집에 보내야 해서 저희 가족 먼저 오게 됐어요.
아들 간식도 챙겨줄게. 대신에 밥도 많이 먹게. 오케이. 아이고! 아, 잘 놀다가.
4일간 잘 놀다가 마지막에 아들 무릎이 까졌어요. 물집이 나올 정도였고 아들이 그렇게 아프다고 우는 걸 처음 봤는데요. 저한테 걸려서 넘어진 건가 싶어서 진짜 마음 아팠는데요. 영상에 담긴 걸 보니 아들 혼자 넘어졌더라고요. 어떻게 다쳤든 아들이 아파하는 모습 보니까 많이 속상했네요. 문제는요, 상처난 곳에 메디폼 붙여줬는데요. 붙이기 싫었는지 빨리 떼라고, 이제는 안 아프다고.
엄마 안 아파. 엄마 이거 내가 어디 갔어?
막아. 보내면은 엄마, 응? 아들아.
그래도 배는 고프니까 일단 먹어요. 아들이 미역국 먹고 싶다고 해서 끓여줬는데 식판 말끔하게 비워줬고요. 아들이 그렇게 울었잖아요. 그리고 밥도 먹었잖아요. 그러더니 한마디 하더라고요.
젤리? 밥 먹었으니까? 젤리 먹어야 되겠어? 젤리 먹고 그럼 씻을 거야?
젤리는 먹겠지만 씻지는 않겠다. 타협은 안 되고 결국 제가 졌고요. 아들은 젤리만 득템한 걸로 마무리됐고요. 갈 시간이 되니까 딸은 자동으로 저한테 오네요. 그리고 젤리 먹고 기분 좋아진 아들도 한 자리 차지했고요. 아들은 아파서 걸을 수 없다고 앉아서 밥 달라, 물 달라, 간식 달라, 콧물 난다, 닦아달라, 씻지는 않겠다, 다시 물 달라, 또 간식 달라, 갑자기 아프다 하면서 저를 열심히 운동시켜 주더라고요.
사랑해.
하.
하트. 이제 집에 가야 하는데 못 일어나겠다고 하네요. 2주 후에 만나는데 그때까지 상처가 잘 아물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아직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죠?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꼭 한 번만 부탁드려요.